오늘 아침 물고기뮤직 직원은 임영웅의 성공으로 10월 첫날을 축하하기 위해 큰 파티를 준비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임영웅을 깜짝 놀라게 하기 위해 파티를 열자는 아이디어를 낸 것은 신정훈 대표입니다. 임영웅은 오늘도 전용차를 이용해 업무 일정을 소화하지만 매니저는 임영웅을 소속사 본사로 데려갔습니다. 임영웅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직 파악하지 못한 채 특별실로 끌려갔습니다. 신 대표는 방문을 열자마자 임영웅을 축하하기 위해 수많은 직원들과 함께 꽃가를 터뜨렸습니다. 촛불과 꽃의 환상적인 공간은 임영웅을 자신의 눈을 믿지 못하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오늘이 10월 첫날이지만 그만큼 큰 기쁨을 누렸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은 10월 한 달 내내 그와 소속사에 좋은 소식이 있기를 바란다. 임영웅이 회사 직원들과 케이크를 자르고 있을 때 깜짝 게스트가 나타났습니다. 임영웅은 이 사람을 보자마자 울음을 터뜨리며 달려와 안았습니다. 신정훈 대표는 임영웅의 외할머니를 서울로 데려오기 위해 은밀히 안양으로 돌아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할머니의 등장은 임영웅의 감정을 억누르지 못하게 했습니다. 임영웅은 추석 한 달째 외할머니를 찾아갈 시간을 잡지 못해 미안한 마음이 큽니다. 이달 초 임영웅의 파티는 임영웅 할머니의 등장으로 더욱 재미있었습니다. 임영웅은 신정훈 대표에게 항상 놀라운 일을 해줘서 고맙다고 말했습니다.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임영웅은 회사 직원들의 정성어린 보살핌을 받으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전에는 피시뮤직이 연예인의 삶에 관심이 없다는 비판을 받았지만 팬들의 기부를 받자 회사가 바뀌었습니다. 팬들은 신정훈 대표가 임영웅의 솔로 음악 활동을 앞으로도 계속 응원하기를 바랍니다. 가수 임영웅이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79주 연속 1위에 오르며 그의 엄청난 인기를 실감케 했습니다. 임영웅은 9월 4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51만 4,297표를 획득하며 1위에 등극했습니다. 임영웅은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 79주 연속 1위란 대기록을 경신했습니다. 임영웅은 스타에 대한 실질적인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에서도 가장 많은 49,001개를 받았습니다. 임영웅에 대한 재미있는 정보를 놓치지 않기 위해 우리 뉴스 채널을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